세상에는 다양하고 멋진 속옷들이 참 많습니다. 안녕하세요. 멋진 속옷을 리뷰하는 아카시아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속옷은 디지탈 사각 드로즈입니다. 군인 드로즈인데 실제로 군대에서 지급되는 속옷인지는 확인이 어렵고요. 인터넷으로 구매를 했기 때문에 아마도 사제 드로즈입니다. 카키색에 쿨론 소재를 사용해서 땀 흡수와 세탁 후 건조가 빠릅니다. 고신축 밴드를 사용해서 소프트한 착용감을 제공해줍니다. 특히 운동이나 등산할 때 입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도 제가 직접 착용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디지털 드로즈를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습니다. 어떻게 잘 보셨나요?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저는 다음 영상을 준비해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